으, 뭐? 요 공항 아이가 공항. 드디어 내 뭐 놀러 가는 길에 여행 가는 길에 드디어 포상을 준다. 브라보 브라보. 가고 싶은데 내 아무 때나 뭐 일본, 베트남, 인도, 막 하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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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데 있다 아이가 뭐 아무 때나 데리고 가도 된다. 아무 때나. 감독님, 우리 어디 가는 기요? 어? 우리 어디로 가는 기요? 이것만 딱 말해줘 있어.
저희가 사실 오늘 여행이 아니고 공항 체험하러 왔어요.
뭐라 칸다 카노? 공항 체험예. 오늘은 네, 촬영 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No.
감독님. 언제까지 내를 이용할 거야? 나 이제 촬영 거부합니다. 안 됩니다.
이 출연 안 하실 거예요?
마음 약하게 예쁘네. 그럼 감독님, 어, 더 세게 불러봐라.
흥자님, 흥자님,
더, 더 사랑스럽게 불러봐란 말이다.
흥자님!
일단 가이시다. 대리님, 이 뭐 소리가 너무 시끄러운데, 예, 어떤 곳인지 막 지나가고 있거든요 지금. 예.
여기는 이 sorter 장비인데요.
음,
모든 수화물들이 이 sorter 위에서 실려서 이게 돌다가 보안 검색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수화물들을 떨어뜨려주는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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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궁금한 게 하루에 과연 몇 개의 캐리어가 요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는지. 예, 예.
작년 이천이십사 년도를 봤을 때는 하루 평균 십칠만 개 정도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십칠만 개. 어, 근데 이렇게 많은 지금 캐리어가 지나가잖아요. 혹시 오류는 안 생기는지. 네.
오류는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약 수화물 백만 개당 두 개만이 여객이 받아보지 못하는
음. 두 개 정도는 일어날 수도 있다.
일어날 수 있다.
어.
근데 이제 저희가 엠이에스라는 것도 절차가 있고요.
음.
여객분들이 수화물을 잘 받아보실 수 있도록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백만 개 중 두 개. 어, 하지만 그것도 없게끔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
맞습니다.
어, 요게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대리님, 요렇게 나오는 요 수화물들은 이제는 어디로 가는 겁니까? 요서. 어.
적재대로 분류된 수화물들은 조업사분들께서 최종 확인을 하고요.
음, 음,
철제 수화물 보관함에 실어서 비행기로 이동하게 되고 그때 최종적으로 실리게 됩니다.
음. 음. 아, 최종 목적지는 비행기. 어, 마지막 종착역이네요, 요가. 예. 수화물이 어쩌다 보니 어, 내 수화물이 없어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솔직히.
네.
어.
대부분의 그런 문제 수화물들이 가장 큰 원인은 가방에 붙어있는 조그마한 바코드 태그를 보셨을 거예요.
음, 음. 음. 네네네네.
이런 것들이 많이 붙어있게 되다 보면은 간혹 오분류가 되는 사례가 있긴 있습니다.
어, 어.
그래서 가급적이면 수화물에 붙어있는 태그들을 다 제거해 주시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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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가가지고 당장 그것들부터 떼야 되겠네요. 네. 요것들 때문에 어, 한 번씩 이제 오작용이 될 수도 있다. 요 말씀이시지. 과정들을 다 보고 나니까 어, 제가 너무 뿌듯하고 그렇습니다.
오늘 인천공항의 수하물 처리 시설 어떻게 만족하셨습니까?
네, 어, 너무 만족했고 수화물이 어떻게 실리고 어떻게 비행기까지 가는지에 대해서 정말 낱낱이 봤거든요. 설명도 너무 잘해주시고 저는 하버드대 나온 줄 알았어요. 네, 어, 아니고 그건 아니고. <laughs> 어, 안!
전!
여러분, 하늘길에도 교통경찰이 있다는 거 알고 있습니까? 오늘 그분들을 만나러 한번 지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너무 멋있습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예, 너무 너무 멋지고, 예, 또 근데 실제로 제가 보니까 이게 화면을 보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일을. 예, 정확하게 어떤 일인지.
항공로는 어, 하늘의 고속도로라고 볼 수 있는데요. 고속도로를 타고 있는 비행기에 대해서 목적 공항까지 또는 인접국의 관제 이항 지점까지 안전하게 비행할 수 있도록 관제 업무를 제공하는 관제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아, 관제소는 그러면 여기만 이렇게 딱 있는 겁니까?
아닙니다.
No.
저희 지역 관제소는 대구, 인천 두 곳이 있는데 서쪽 하늘길은 인천 지역 관제소가 담당을 하고 있고 동쪽 하늘길은 대구 지역 관제소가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음. 아, 아, 네네. 어. 아, 이거 또 나눠가지고 또 어머나 어머나, 뭐 이런 게는 안전하게 저희가 또 이 비행기를 또 탈 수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맞지? 예, 예. 요 보이는 게 요게 초록색, 요게 다 비행기입니까?
예, 맞습니다. 다 항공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보통 관제사가 열 대에서 스무 대 정도의 항공기를 관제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 제가 이렇게 딱 설명을 다 들으니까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도 요까지 또 우리 흥자 언니가 왔잖아요. 네. 그럼 제가 직접 요게 체험이 가능한 거네요?
흥자 씨를 위해서 체험하는 시나리오를 만들어 놨거든요.
어, 어.
네.
어, 시나리오 저를 위해서, 네, 남도 아니고 아무도 안 되고 오로지 저를 위해서, 네, 한번 앉아보도록. 어, 네, 네, 이거 뭐 가문의 영광 아니겠습니까, 그지? 예.
네, 지금 이 항공기를 보시게 되면은 동남아에서 입항하고 있는 항공기들을 가정을 해서 이제 관제 업무를 어, 해볼 겁니다.
예. 음, 설명해 주시면 제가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도전 정신. 예.
직접 관제 지시를 해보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코리안에어 팔팔팔.
코리안에어. 어, 근데 저희 에이티씨는 다 한, 영어를 표준 영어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 영어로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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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영어를 좀 잘합니다, 제가. 예.
<laughs>
Korean Air eight one six, maintain flight level three seven zero.
그리고 속도 지시로 maintain two seven zero knots.
음. Maintain two seven zero knot.
맞습니다.
어.
잘하셨습니다. 오,
교관님 덕분에 이 또 관제실에서 또 흥자 언니가 엄청난 경험을 했습니다. 너무나 예, 즐거웠고 예, 또 마지막 또 그래도 소감 어, 한번 들어볼게요.
항공기가 안전하게 운항할 수 있도록 현장에서 관제사들이 땀 흘리면서 관제 업무를 제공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네네네. 아, 좋습니다. 그럼 저희의 마음을 담아가지고 카메라 한번 보고 안전 한번 해볼게요. 안전. 안전! 잘했어요.
좋아!
뭐가 이리 크노? 와따.
좋아!
어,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쪽으로 잠시만 오시지.
예, 안녕하십니까. 대한항공에서 항공정비를 맡고 있는 항공정비사 최영열입니다.
지금 혹시 뭐 하고 계셨는지. 예.
예, 항공기가 곧 지금 하고 운항을 앞두고 있어 갖고요.
네네네네.
외부 점검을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외부 점검.
네, 맞습니다. 예.
내부 점검은 제가 엄청 열심히 하시는 거 다 봤거든요.
아,
어, 근데 또 외부 점검이 또 있네요.
예. 그럼 괜찮으시면 같이 한번 점검을 한번 참여해 보실까요?
네. 네네. 오늘 시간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네, 한번 가보시다. 네.
저 이렇게 오일을 준비를 해놨거든요.
네네네네.
여기 손에 묻으실 수 있으니까
아, 네네네. 원래 또 일 시키기 전에는 이런 걸 다 챙겨주더라고요. 예. 어.
체험 정비 현장입니다.
어, 체험 정비 현장! 어.
아주 깨끗한 통이라 제가 손을 잡았고요.
네. 네. 네네네.
여기 오픈해 놨으니까 이쪽 제가 여기서 예, 올라오셔서
여기 올라가야 되네. 오! 아, 이 구멍에 넣는 거네.
예.
어, 요 구멍에, 오! 점검해 주세요. 괜찮습니까?
아, 예, 괜찮습니다. 흘린 부분도 다 이렇게 따로 드레인되고 저희가 클리닝을 해주면 됩니다.
아, 괜, 네네. 아, 네네.
아유, 처음 하시는데 잘하셨습니다.
너무 잘했어. 어, 제가 오늘 칭찬 너무 많이 받고 있거든요.
네네네.
제가 이제 손에 요 걸레하고 분무기가 딱 들라져 있으니 이제 딱 내 같네. 약간 내 같아, 내 같아요.
너무 깔끔하게 잘 닦아주시네요.
네, 빛이 나지.
예.
근데 정비사님, 요거를 이렇게 굳이 이렇게 다 열심히 닦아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비행기가 이제 착륙을 할 때 그 지면하고 항공기가 이렇게 부딪히면 이렇게 압축이 될 수가 있거든요.
어, 어. 음. 음. 어.
그때 이렇게 닦아주면서 이물질도 제거해주고 또 안에 있는 실도 데미지 안 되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닦아주고 있습니다.
음. 어. 음. 이게 안 닦으면 절대 안 되는 일이네요.
네, 맞습니다.
설명을 딱 듣고 보이, 그지?
예.
어, 한 번 더 닦아야 되겠다. 이 엄청 중요한 거였네. 매일 닦아야 되겠다. 매일 닦아야 되겠어.
저희가 이제 외부 점검도 했고 오일도 직접 보급해 주셨고 스트러트도 잘 닦아주셨고, 예, 이제 이 항공기가 안전하게 비행을 할 수 있다고 도장을 찍어야 됩니다.
음, 맞아. 그렇지, 그렇지. 도장 너무 중요하죠.
너무 중요한 도장입니다.
어.
저하고 같이 제가 찍는 걸 이렇게 살짝 손가락으로 밀어지, 밀어지, 예.
아, 손, 아, 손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체험을 좀 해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또, 아, 네.
그럼 도장을 어디다 찍나? 그러면 이겁니다.
뭐, 어, 이게 뭡니까?
예, 이게 뭐냐면 항공일지라고 해서 logbook입니다.
어,
저희는 보시면 이렇게 logbook이라고 하는데요.
Logbook.
이 항공기의 일기장 같은 겁니다.
일기장.
예, 그래서 이 항공기가 비행했던 비행 기록, 정비 기록, 그런 것들이 시스템에도 등재가 되지만 이 logbook에도 어, 이렇게 기록을 해줘야 됩니다.
어, 네. 음, 음, 네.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장이 없으면 이 비행기 못 나갑니다.
오, 엄청 중요한 거네.
네네.
찍어주세요, 그러면.
제가 다 기록은 해놨고요.
네.
같이 한번 도장을 살짝 이렇게 밀어주세요.
네.
제가 찍을 때 살짝
빠바밤. 오! 참여했습니다. <laughs> 참여했습니다. 도장을 찍었습니다.
기장, 기장님 때 이제 그 안전하다고 확인을 받으러 가면 되겠습니다.
예. 어. 아, 네.
같이 가시죠.
예, 기장님의 얘기로. 고! 기장님, 기장님. 교통약자 우대 출구. 어머야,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네네. 너무 또 우리 단한 선생님께서 예, 여기 딱 계신데, 어, 선생님 요게 뭐, 뭐 하는 데인가 내가 몰라가지고, 예.
이쪽은 이제 교통약자 우대 출구라고 일명 패스트 트랙인데요.
패스트트랙, 예.
교통약자를 위한 우선 출국 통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올해 유월부터 새롭게 다자녀 가구도 요 패스트 트랙을 이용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자녀 기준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다자녀 기준은 십구 세 미만 미성년 자녀가 삼 인 이상인 가구를 칭하는데요.
음,
부모와 자녀 각각 일 인씩만 동행하더라도 요 출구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음, 너무 좋은 네, 정책이네요. 네. 주의할 점, 혹시 패스트트랙을 이용하는데 주의할 점은?
다자녀 가구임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해서요. 요거는 미리 알아보시고 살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예. 어, 준비를 또 스스로 해야 된다. 아, 네. 음. 정부적으로 봤을 때 모두 다 좋은, 네, 네, 그러네.
아, 그럼요.
만세, 만세, 만만세네. 네. 안전!
안전!
제가 오늘 이 인천공항을 샅샅이 파헤친다고 약속드렸다 아닙니까? 한 분 한 분 너무나 많은 분들이 각자의 위치에서 정말 대단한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편안하게 정말 믿고 안심하고 여행할 수 있다는 거 아시겠죠? 즐거운 여행 그리고 믿을 수 있는 여행 할 수 있습니다. 흥자언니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갈게요.